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9월 12일 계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정재와 식신운에 해당하여 의식주를 위하여 노동을 하고 의료 및 식품에서 재산을 증식하고 특허나 발명으로 재산을 증식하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좋은 사업 종목을 찾게 되고 시모의 도움으로 사업 방향을 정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고 금전운이 좋습니다. 월주 정재는 양가집 시모를 만나 아들을 낳고 <clears throat> 재산이 늘고 현명한 자식을 둡니다. 정인을 보면 부귀를 누립니다. 정재와 상관운에 공무원이나 회계사나 공무원들이 중개료나 저술이나 강연으로 이권을 챙기고 현금으로 대부하거나 중개하거나 소개하여 실속을 차립니다. 월주 정재는 투기하여 이익을 보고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보고 언변이 좋아 타인의 업무를 봅니다. 딸을 낳고 재산이 늘고 강의나 방송이나 중개를 하여 수입을 만듭니다. 정재운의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되고 취업을 하고 승진하고 영전합니다. 재산을 축적하고 시모덕으로 경사있고 시모의 사업이 잘되고 생활이 성실해집니다. 정재 장성살운에 재정권을 갖고 부유하고 시모 복이 있고 너그러운 포용력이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고 종교나 학문 또는 예체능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정재운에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고 비견과 겁재가 많으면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나의 정부나 남편의 처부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시모와 모친의 불화로 고통을 받을 수 있고 정재원의 형제 자매나 친우와 불화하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할 수 있습니다. 정재 장성살 운에 시모와 이별할 수 있고 재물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재성이 또 있으면 사업이 부도나거나 쇠락할 수 있습니다. 상관 장성살 운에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습니다. 여자가 상관 장성살을 보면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악사할 수 있는 운입니다. 장성살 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뜻에 따라 책임을 맡으나 손해를 봅니다. 장성살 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할 수 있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제살 묘지지가 장성 유지지를 만나면 서로 충으로 고룡무정하고 부부 불화하며 걱정이 그치지 않고 가문을 변경할 일이 있거나 몽둥이나 칼로 단명하거나 불구가 될 수도 있으며 대인관계의 충돌이나 남녀의 부정한 관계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색욕이 강함으로 활동하여 이 욕정을 해소해야 하며 대장, 말초신경, 폐가 허약하거나 간이나 담이나 수족이 허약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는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